반갑습니다. 어, 초롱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그 쌀에다가 어, 수저를 어, 꽂아 놓겠습니다. 꽂아 놓고요. 어, 똑바로 해 놓겠습니다. 음, 잠시만요. 음, 됐습니다. 됐죠? 음, 제가 꽂아 놓고 어, 이거를 여러분에게 그 쓰러뜨리는 어, 그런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음, 숟가락을 어, 쓰러뜨리는 어, 그러한 일을 무당이 한다 그래요. 어, 제가 그것이 그 사람들만의 어, 특별한 일인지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인지 어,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하겠습니다. 음, 저번 시간에 제가 그 담배, 뭐 연필, 뭐 매직마커 여러 가지 다 쓰러뜨렸죠. 어, 쌀 위에 어, 수저를 올려놨습니다. 숟가락 올려놨어요. 자, 이거랑 쓰러뜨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손이 크고 이게 작아 보이지만 어, 화면 때문에 그래요. 음, 사이즈는 일반 수저와 똑같습니다. 어, 잘할게요. 잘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잘해보겠습니다. 음. 어우, 어렵네요. 어, 잘해보겠습니다. 잘해볼게요. 아우, 아, 쓰러뜨렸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음, 이게 그 기가 그 시간에 따라서 어, 밤에 그 주로 발산이 잘 될까, 잘 될 때가 있고 낮에 또 잘 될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낮에 어, 기가 좀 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몇 번은 어, 실패했지만 어, 그래도 됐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게 쌀에 위에 올기 때문에 어, 쉽지는 않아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를 좀 모아야 돼요. 이쪽에 기를 모아야 됩니다. 잘 해볼게요.
아하, 됐습니다. 좋아요, 됐죠? 어, 오늘 영상 여러분에게 어, 이, 이 수저를 어, 쌀 위에 어, 세워놓고 어, 떨어뜨리는 어, 그런 영상을 올렸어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됐어요.